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세 번째 영상을 찍습니다. 방송을 찍는다고 말해야 되나? 대부분 유튜브에서 방송을 찍는다고 말해요.
네, 인사 안 했는데.
인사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컴퓨터 미래 비전 연구소 소장 회장.
네.
전화 왔어요, 이주리.
<laughs> 안 받습니다. 방송 찍는데 전화를 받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전화 받으세요.
아예 안 받아요. 패스. 이따가 거기 누구한테 왔는가 확인하고 전화 걸면 되지.
네. 네.
매장이에요, 매장.
오늘도 연구원은 조립.
오늘 연구원 온다고 했잖아, 아까 아침에.
오늘도 조립. 연구원.
언제까지 그 사람은, 그 우리 연구원은 조립만 하고 있지?
글쎄요. 항상 열심히 돈 버는 정신이 없어요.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지 뭐. 맛있는 거 사주면 좋지 우리한테.
맞아, 많이 사주긴 해.
맞아, 맞아.
아주 저희 연구원이, 음식 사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나중에 연구원 얼굴 이렇게 공개되면 친해지세요. 맛있는 거 되게 잘 사줍니다.
예명이 당근이죠.
예, 당근 연구원. <laughs> 당근 연구원.
당근 연구원. 아, 좋다. 예명을 한번 당근 연구원으로 한번.
옷도 당근색 입고 다녀요.
예, 당근이죠.
옷도 당근색이고, 얼굴 딱 보면은, 오, 이게 당근이야.
예.
아무리 봐도.
아, 당근이다.
바로 당근이야.
<laughs>
<laughs> 자, 오늘, 저기 회장님, 오늘은 여기 슈퍼 회장님 오나?
네, 좋습니다. 오늘의 주제. 오늘 아직 공개하기 이르죠.
슈퍼 사장님 오나? 아직도 비공개야?
그렇죠. 예, 오늘의 슈퍼 이쁜 사장님은 나중에 공개하기로 하고, 오늘의 주제는 뭐 물건 안 갖고 와서 오늘은 컴퓨터를 구매를 할 때, 가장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뭘 생각하고 어떤 조건에서 구매하게 되냐.
오래 걸리네. 그래요, 그래요. 근데 회장님, 원래 우리 두서없이 하기로 했잖아. 근데 1, 2, 3, 4번을 벌써 정해갖고 오면 여기 두서가 있는 게 되잖아.
그러면 1번, 4번, 5번, 6번 이렇게 하자.
그렇게 섞어서 하자고.
두서없이.
이게 너무 생각 없이 만나서, 생각 없이 만나서 해야지.
예, 그렇죠. 그럽시다, 그럽시다.
손님도 생각 없이 와서 컴퓨터 사가거든.
그럽시다.
<laughs> 그죠?
자, 우리가 컴퓨터를 구매를 할 때 첫 번째 생각하는 게 뭘까요?
아마 가격.
가격? 저는 용도라고 생각하는. 내가 어떤 용도로 쓸 것이냐.
용도.
아, 그렇지.
어디다 쓸 거냐? 우리 전라도 사투리로, 어디다 쓸 거냐?
내가 어디다 써먹을 거냐.
그치. 예.
어디다 쓸 거야? 어?
어디다 써볼 거냐?
어메. <laughs>
그것도 물어본 거야?
그러지. 아니, 나는 상담할 때 어떤 용도로 쓰실 거예요? 물어보잖아.
저는 얼마에 어디에 쓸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두 번째, 그러면 그러지.
그 잘못됐네. 예.
어떤 용도로 쓸 거냐.
우리 회장님 워낙 상담력이 높아요.
자, 두 번째 그러면은 가격은 얼마나 생각하시냐. 아까 내가 가격을 용도에 맞춰서 가격을 생각하고 오신 분이 계신 거 아니야. 가격 70만 원 생각했다. 용도는 뭐 그래픽용인데, 그러면 70만 원 한도에서 용도를 그래픽용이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CPU가 뭐 인텔이 있고 AMD가 있는데, 요즘에는 가성비가 좋으니까 인텔은 아무래도 조금 부담스럽지. 예전에 AMD가 안 나갔을 때는 인텔의 가격이 높다 보니까 생각했던 가격 갭이 너무 높아요. 소비자하고. 요즘에는 아이젠이 있어가지고 갭이 많이 좁혀졌지. 그래도 바로 이제 구매를 하신 분들이 예전보다는 많이 퍼센트가 올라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인텔 것이 주로 팔릴 때는 그래픽 한다고 그러면 120만 원 이렇게 팔리던 게 라이젠이 갑자기 작년 9월 이후에 이렇게 공식배 오면서 90만 원대에도 그래픽 작업할 수 있는 PC 만들 수 있다.
그렇죠.
맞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예, 예, 이해가 빨라요. 이해가.
노트북도 마찬가지예요. 노트북도 2060에 그래픽 작업을 하시고 싶은 분들이 작년 11월만 해도 거의 인텔 걸로 하시면 170, 80만 원?
그렇죠. 지금은 AMD가 나와서 훨씬 더 선택의 폭이 넓은 게 아니라 좁혀져서 상당히 저희 상담하기도 예, 괜찮습니다.
지금 한 2, 30만 원 더 싸요.
제가 뭐 AMD 홍보 뭐도 아니고 그 대사는 아니지.
홍보 대사 맞잖아. 전에 AMD에서 행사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행사 이렇게 AMD 박스로 탑쌓기 해가지고 1등 했었지.
예. 아니 1등은 아니고 상품 그냥 좀에 탔죠 그냥 좀. 예, 예,
사실 좋은 거 탔어. 그때 그 비싼 CPU 하나 타가더라고. 내가 봤지.
예, 좀에 탔어요. 아, 또 전화 오네 또.
아, 이거 패스예요. 일단 우리 방송이 중에 방송에 집중.
<laughs>
이제 우리 겨우 3회차.
예, 급한 거 아닌가?
아, 왕초보 방송.
어.
근데 벌써부터 간섭하는 분들이 많아요. 뭐 배경이 안 이쁘다, 스튜디오를 만들어라는데 컴퓨터 팔아야죠.
아, 예. 그래서 이제 용도하고 가격이 결정이 되면 거기서 이제 스펙을 사양을 딱 정하겠죠. 사양을 정한 다음에 소비자가 결정하는 나머지는 뭐냐? 아, 뭐 서비스 아니면 아, 그 사장님의 인상이 좋다. 마음에 든다.
브랜드,
어, 아니, 아니. 그 사람이 스타일이 좋다. 이 사람이 이야기하다가 뭐 그런다.
스타일. 오.
아니, 매장이 마음에 든다. 아니, 느낌, 아, 어제부터 느낌 얘기하는 거야. 그런 것들을 <laughs> 조합을 해서 결정하는 종합적인 조건이 되겠다.
그러니까 일단은 용도가 뭔가를 먼저 물어보고, 자, 그 다음에 손님이 얼마짜리를 원하는가를 또 물어보고, 그 다음부터는 커뮤니케이션 해가지고 서로 마음에 들면은 이게 남녀가 사귀듯이 손님도 오케이 마음에 들면 산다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이제 우리도 하지만 손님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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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용도 가격을 이렇게 하면서 대화야 보통 한 5분, 한 10분 정도 이어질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서로 약간의 이제 교감이 가는 거죠.
아, 교감.
그렇죠.
그때 필요한 게 바로 필.
아, 하지 마세요.
느낌.
어, 음, 네,
<laughs> 필이 필요하지. 서로 통해야지 사지. 예. 자, 오늘도 어느새 5분 38초를 달리고 있는데 저희 회장님이 오늘은 금방잔 말을 안 하니까 좀만 더 해볼게요. 좀만 더 하는데 아까 1부터 5, 6까지 생각하고 왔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이제 한 1, 2, 3 한 것 같은데 또 이야기 해보세요. 그러면 4까지 했으면 5, 6, 5, 6 하자고.
아니, 4까지 했지. 3까지 해서.
5, 6.
5, 6은 이제 뭐 별다른 걸 없어요. 그냥 팔고 나면 이제 커피 마시고, 커피 했네.
음, 커피 마시고.
손님하고 이제 잡담하는 거지. 뭐 하세요? 뭐 무슨 일 하세요? 장사는 잘 하세요? 뭐 그런 거. 이 친밀 관계를 유지를 하는 겁니다.
아, 아.
이게 이제 우리가 지역사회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커뮤니케이션.
그래.
예, 우리만의.
우리는 이제 그렇지.
예.
이 지역에서 로컬 하는 거기 때문에 손님들을 한 번 보는 게 아니고 한 20년을 봐요.
그러죠.
그 초등학생이었던 애가 어느 날 결혼한다고 컴퓨터 사러 오질 않나.
나중에 친구들, 친구 형님 뭐, 예, 안 하고 싶은데 하자는데 뭐 해줘야지.
이렇게 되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다나와만 보고 온라인만 보고 오신 분들은 저희를 약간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컴퓨터 팔다 보니까 손님들을 자주 봬요. 뭐 몇 년 만에 왔다고 말씀하시면 아 맞다 그때 오셨던 그분이네.
자, 이제 오늘 저 시간 넘어갑니다.
네, 이렇잖아.
오늘 끊어야 될 시기가 왔네.
아니요, 오늘부터 8분 가기로 했어요.
그래요? 아, 긴데.
8분 못 하겠어?
아, 예, 7분으로 합시다.
그러면 7분에 끊어줄까?
예, 7분으로 합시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기 과자 하나씩 먹고 끝내게.
예, 예. 아, 그럽시다.
이거 옛날 어릴 때 상투 과자라고 많이 먹었잖아요.
예, 맛있죠?
이게 오늘 슈퍼니까 이게 있네.
예, 커피 1,000원에 상투과자에.
아, 이게
여기는 어디?
금호월드 지하 1층 월드마켓이라고.
커피 얼마?
1,000원인지 다 알잖아. 어제도 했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스타벅스 맛 근데 1,000원.
예, 예, 좋아요.
그리고 상투 과자 이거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고 이거 비싸나?
예, 예, 예. 예. 예, 우리는 누구?
응, 나는 소장이야.
<laughs> 아, 아니.
아, 우리 회사 해야 된가? 응. 저는 5층에 있는 유저폰 컴퓨터 사장이에요.
저는 4층에 있는 열린컴퓨터 사장.
예.
자, 이만합시다.
자, 상투 과자 먹으면서 끝내겠습니다.
네.
아, 오늘 성탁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